자연수 n에 대하여 매개변수 t로 나타내어진 곡선. 어... 이런 식으로 주어지면 조금 불편하게 느끼는 학생들이 많은데 이게 생각보다 괜찮아요. 무슨 말이냐면 얘는 엔티가 들어가잖아요. 그럼 얘가 엔티가 된다고 하면 어떻게 돼요? n을 곱하면 되죠. 그러니까 이분의 파이까지니까 실제로 그러면 이 각도가 영에서 이분의 파이까지 움직인다는 얘기구나. 여기는 이엔티잖아요. 그럼 얘가 이엔티가 되면 아, 영에서 파이까지 움직인다는 소리구나. 그냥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그러면 한결 쉽게 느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하... 얘 극소를 물어보니까 dy dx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y를 t에 대해서 먼저 미분할게요. 그러면 n 마이너스 이엔 코사인 이엔티가 될 거고, x를 t에 대해서 미분하시면 n제곱 사인 엔티가 될 겁니다. 그러니까 dy dx는 뭐가 되냐면 n 사인 t분의 일 마이너스 이 코사인 이엔티가 되겠죠. 그래서 이게 의미가 있는 거죠. 왜냐면 아까 우리가 뭘 확인했냐면 이엔티는 영에서 파이 사이를 확인했거든요. 의미가 없나? 아, 그러면 코사인은 마이너스 일까지 다 되는 거죠. 그럼 저게 영 되는 위치를 찾으면 코사인은 마이너스 일까지. 네, 그러네요. 이렇게 될 거고, y는 일 끄면 그때 위치가 극소가 되겠네요. 극소라고 안에 알려주기도 했네. 알려줬으면 어차피 영 되는 것만 찾으라는 얘기죠. 일 마이너스 이 코사인 이엔티, 이게 영 되는 위치를 찾으시면 코사인 이엔티가 이분의 일이니까 이엔티는 삼분의 파이예요. 아까 영부터 파이까지밖에 안 된다 그랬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럼 t는 육 엔분의 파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음, 에이엔을 구하시면 이제 x는 여기서 구해와야죠. 어차피 여러분들은 t가 육 엔분의 파이인 걸 알고 있으니까 얘는 마이너스 n 코사인 육분의 파이일 거라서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 엔입니다. 비엔은 y의 값이죠. 어, y의 값이니까 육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이 될 것 같고요. an 제곱과 bn 제곱을 더해라. 육분의 파이 빼서 더하라는 얘기죠. 예, 일부터 십까지. 실제로 그러면 사분의 삼 엔 제곱이고요. 육분의 파이 빼서 제곱하면 얘는 사분의 삼이거든요. 그래서 사분의 삼, 삼백팔십오, 그리고 십 이거잖아요. 예. 계산하시면 사분의 천백팔십오, 천백팔십구 이게 답이 되겠네요. 별거 아니죠. 넘어가겠습니다. 세로의 길이가 삼인 직사각형 모양의 종이를 선분 에이비를 접는 선으로, 또 접는 선 나왔잖아요. 그러면 접는 선이라는 건 이 선대칭을 이용하게끔 시키는 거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도 세타임을 이용하게 시킬 거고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랑 여기의 길이가 같다는 것도 이용하게 시킬 거예요. 그림 존나 성의 없네. 하나도 안 같아 보이는데 아무튼. <laughs> 그죠? 예. 이런 얘기고, 넓이를 F세타라고 한다. 얘 최대를 얘기를 하니까 음, 실제로는 넓이의 최소를 찾는 거죠. 여기 이 부분 보시면 F세타분의 일의 최대를 갖는 건 넓이의 최대, 최소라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넓이의 최소를 생각하는 그런 상황이다 라는 걸 파악할 필요가 있고, 넓이의 최소를 생각해야 되는구나. 이게 이제 세타에 관한 함수잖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세타를 이용해서 이것저것 표현해 보려는 시도를 할 수 있지, 실제로. 실제로 의미가 있기도 해요. 무슨 의미가 있냐면 여기를 뭐 x로 잡은 다음에 그럼 여기가 x 코사인 세타고 뭐 여기 x 사인 세타고 이런 식으로 막 나올 거 아니야. 무슨 말인지 알죠? 그럼 여기도 여기 뭐 x 사인 세타가 되고 여기 뭐 삼백 얼마 되고 이렇게 나올 거 아니냐고. 근데 아, 그렇게 풀으라고 낸 거 내가 알겠거든. 근데 나 그렇게 안 할게. 왜냐면 어 이거는 닮음이 있어서 나는 여기를 x로 잡는 게 문제 풀기가 더 편할 것 같은 느낌이야. 어차피 넓이가 최소일 때 x를 알면 세타도 자연스럽게 알게 되거든요. 예, 그래서 그냥 이걸로 갈게요.
그럼 여기는 삼 마이너스 x죠. 여기는 피타를 쓰시면 루트 육 엑스 마이너스 구예요. 물론 우리가 이제 이런 변수를 잡는 거를 좀 주저하는 경향이 있죠. 왜 그러냐면 우리가 지금까지 다항함수의 어떤 활용 문제들 보면 변수의 근호 나오면 바로 망한 거예요. 잘못 푼 거라는 걸 이제 경험을 하는 거죠. 근데 우리는 무리함수의 미분을 배웠기 때문에 근호가 나온다고 해서 잘못 푸는 게 아닙니다. 이제 기존에는 그걸 처리할 수 있는 기법이 없었기 때문에 잘못 푼, 잘못된 풀이가 되는 거예요. 미분을 못하니까. 근데 우리 미분할 수 있잖아. 쫄지 마세요. 안 쫄아도 돼요. 예. 그러면 여기의 길이만 표현하면 이제 문제 다 푸는 거거든요. 여기의 길이를 표현할 때 여기 이렇게 수선을 내려요. 여각을 이용해서 닮음 찾으려고 하는 거니까 여기 다른 색으로 할게요. 예. 여기와 여기, 여기와 여기 이렇게 여각이 발생하잖아요. 감사합니다. 예, 그쵸? 예. 그러니까 여기가 삼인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닮은비가 이미 확보된, 확보가 된 상태거든요. 예. 그래서 이 부분의 길이는 당신들이 아는 길이, 즉 대응변의 길이 x예요. 그죠? 이 x를 저 삼의 대응변이 어디냐면 루트 육 엑스 마이너스 구거든요. 그래서 루트 육 엑스 마이너스 구로 나누고, 맞죠? 음, 삼을 곱하면 돼요. 얼마 대 얼마는 얼마 대 얼마 하지 마시라고 했어요. 그 쪼렙들이 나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자, 이런 길이다. 그러면 에스엑스는 어, 이분의 일 곱하기 x 곱하기 루트 육 엑스 마이너스 구분의 삼이거든요. 루트 삼을 뽑아버릴게요. 여기서. 그러면 이분의 루트 삼 하고, 잠깐만, 이거 x제곱이다. 어. 루트 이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x제곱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상수배 미분은 미분의 상수배 이용하려고 지금 상수를 최대한 앞으로 뽑은 겁니다. 아시겠죠? 예. 그럼 에스 프라임 x는 이분의 루트 삼 곱하기, 아니 되는데 몇 분 안 남았어. <laughs> 자, 분자식 좀 불러볼까요, 형사야? 잠도 깰 겸? 시켜도 안 하죠. 예. 시켜도 안 해요. 예. 니까짓 게 어쩔 거냐? 예, 그냥 어떻게 못합니다. <laughs> <laughs> 맞냐? 미분? 맞게 했냐? 맞게 했냐고 물어본다. 맞게 한 거죠. 이, 이 약분되니까. 정리하시면 다음과 같이 정리됩니다. 정리하는 과정은 생략하겠습니다. x의 범위는 어차피 영과 삼 사이거든요. 네, 영과 삼 사이고 이분의 삼보다 커야겠네. 저 근호 때문에. 그럼 x의 범위는 이분의 삼보다 크고 삼보다 작습니다. 왜냐면 이게 이분의 삼보다 안 크면 접어서 저기 딱 얹을 수가 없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 c가 저 위에 올라갈 수가 없어서. 그러면 이분의 삼부터 이상이라고 보면 분모는 다 양수니까 의미 없고 삼 엑스도 양수니까 의미 없고 이만 의미가 있죠. 예, 그래서 x가 이일 때 뭐가 되겠어요? 극소이면서 최소가 되겠네요. 예. 근데 물어보는 게 F 알파. 그러니까 그냥 넓이 물어보는 거 아닙니까? 그죠? 예, 그냥 넓이 물어보는 거라서 여기가 실제 이라면 여기 이는 얼마죠? 일, 삼? 아, 참 힘들다. 그죠? 예. 그러니까 F 알파는 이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이 루트 삼이어서 그냥 이 루트 삼입니다. 그래서 길이 가지고 문제를 풀어도 어차피 각을 발견할 수 있을 거라고 제가 그랬죠? 예. 그래서 닮음을 이용하는 이런 풀이가 편리하기 때문에 굳이 제가 각을 사용하지 않았다. 이런 얘기고요. 그러니까 과거에는 이제 수학투 문, 이전에, 수학투 포함해서 이전에 문제를 풀 때는 각을 변수로 잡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활용 문제에서. 다 길이를 변수로 잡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그렇죠. 왜냐하면 삼각함수 배웠으니까 각으로 잡을 수도 있는데 문제는 미분을 못해. 그래서 백 퍼센트 다 길이를 잡아서 문제를 풀었어요. 근데 미적분은 길이로 잡아도 되고 각으로 잡아도 됩니다. 여러분들 선택하는 겁니다. 미적분이니까 각으로 꼭 잡냐 그런 거 아닙니다. 길이로 잡아도 되고 각으로 잡아도 돼요. 여러분이 더 유리한 풀이를 선택하시는 거예요. 제 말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예. 선택의 폭이 넓어진 측면에서 좋다 라고 볼 수도 있지만 선택의 폭이 넓어진 게 싫은 학생도 많이 있습니다. <laughs> 그냥 풀이가 하나밖에 없으면 좋겠는데 이것 떼고 저것 떼고 막 이러면 <laughs> 이제 그런 걸 다 시뮬레이션 해봐야 되잖아요. 어떤 풀이가 더 빠르게 답에 도달할 건가. 근데 그런 거 하라고 하는 거야, 하라고. 그래서 고등수학의 꽃이 미적분입니다. 미적분을 배워야 진짜 수학을 배웠다고 할 수 있죠. 그러면서 문과 학생들은 수학 배우지도 못하고 대학을 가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예.
X가 양수에서 정의된 함수, 저 엘엔엑스 때문에 그렇죠. 예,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 에프 일이 에프 육보다 더 크다. 이래서 극대를 갖는다. 근데 이런 거는 진짜 쓸데기 없다 진짜. 이게 뭐예요? 에이비 알려줄게잖아요. <laughs> 아니 이거 미분해서 일 넣으면 식 하나 나오고 두 번 미분, 한 번 더 미분해서 이 넣으면 영 되는 식 하나 나올 텐데 그럼 에이비 알려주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상 그냥 에이비 알려줬다고 치고 에이비 제가 스포일러 하고 시작할게요. 존나 쓰잘데기 없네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A가 얼마냐면 팔분의 일이에요. 그리고 B는 마이너스 사분의 오입니다. 그냥 함수를 다 안다고 생각하고 하죠. 제 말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그래도 어, 육 콤마 티에서 이제 접선을 그어야 되니까 이 곡선의 모양이 필요하긴 하거든. 그래서 미분은 이제 이걸 아는 상태에서 시작할게. 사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사분의 오 더하기 x분의 일. 이게 도함수니까 어, 사 엑스로 통분을 해야겠죠. 분자는 어차피 곱의 형태로 고쳐질 거니까 여기다 잠깐 써가지고 x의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사예요. 그러니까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사가 될 것 같아요. 이해하시겠죠? 예. 그리고 변곡점도 필요하냐? 안 필요해. 변곡점이 이미 알려줬기 때문에 이교도함수를 얻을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얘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일과 사에서 각각 극대와 극소를 갖거든요. 영의 우측 접근시키면 이 함수 뭐 돼요? 감사합니다. 음의 무한대로 가죠. 그죠? 양의 무한대로 보내면 양의 무한대로 갑니다. 그래프 잘 그려야 될 것 같은데? 왜냐면 여기 보시면 뭐라고 써 있어요? 에프 일 에프 육보다 크다? 그래프 잘 그리라고 써 있는 거야. 그래프 잘 그려. <laughs> 그렇게 써 있는 거예요. 알겠죠? 에프 일하고 에프 육의 높낮이를 잘 생각하면서 그려. 이런 뜻입니다. 왜냐면 함수가 이미 확정됐는데 저걸 준다는 거 한번 봐볼까요? 정체가 뭐야? 에프 일은 뭐예요? 팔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오, 마이너스 팔분의 오, 마이너스, 아, 잠깐만. 아, 마이너스 팔분의 구죠. 마이너스 팔분의 구예요. 에프 육은 뭐예요?
팔분의, 아, 아무도 도와줄 마음이 없어. 씨발, 진짜. <laughs> 마이너스 팔분의 어, 육십, 팔분의 이십사 마이너스 삼이거든? 그럼 엘엔 육 마이너스 삼이야. 엘엔 육이 얼마인지 모르니까 마이너스 팔분의 구랑 엘엔 육 마이너스 삼이 대소 비교 니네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준 거야. 뭔 말인지 알지? 에프 육이 좀 더 작아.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래프를 그릴 때 육이 왜 의미가 있어요? 변곡점도 아니고 극점도 아니고 얘 때문에 의미가 있지. 육 t, x는 육, 이를 움직인 직선이잖아. 그러니까 x는 육, 이를 움직인 직선이니까 이게 의미가 있다는 얘기예요. 이해하시죠? 예. 그래서 x는 육 한 이 정도 잡아볼게요. 오니까 기분이 나쁘네. 육을 할까? 어. 어느 정도의 정밀도일지 나도 모르겠습니다. 나도 모르겠는데 일 팔분의 구를 찍고 그 다음에 여기서 조금 낮아져서 사, 얼마를 찍고 이렇게 갔네요. 벌써 망했죠? 여기가 일인데 여기랑 높이 거의 똑같아 보이죠? 더 낮게 그리라고 이 새끼. 아, 알았어요. 네, 자, 다시 <laughs> 좀 잘 그리라는 얘기죠. 네. 아, 이 정도 만족하시겠어요? 여기가 일, 마이너스 팔분의 구고 여기가 아이씨, 높이 비슷해 보이는데. <laughs> 잠깐만요. 제 병신인가봐요. 죄송해요. 한 번 더 할게요. 예. 확실히 다르죠? 예. 아니, 신경 써서 한다고 했는데 됐죠 이제? 에이, 힘들다. 예. 여기가 육, 엘엔 육 마이너스 삼이에요. 확실히 낮습니다. 그죠? 예. 그리고 변곡점의 위치를 줬기 때문에 변곡점상 그어보라는 얘기거든요. 이러면 여기가 이예요. 여기는 사, 엘엔 사 마이너스 삼입니다. 사 넣어서 정리해 보시면 나와요. 사 극소니까. 예. 자, 지금 여기가 x는 육인데요. 육 t라는 게 지금 이 위를 움직이는 거잖아요. 이 위를 움직이면서 접선을 긋는데 불연속이 된, 즉 접선의 개수의 변경 지점을 찾으라는 얘기죠. 몇 개예요? 고민한다고? 고민한다고? 한 개. 고민하면 안 되겠죠? 네.
조금 더 그어야 되는데 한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 점 전까지. 네. 그리고 이제 이 점. 이 점은 몇 개예요? 두 개죠. 왜냐면 위에서의 접선하고 이쪽으로 하나 더 그을 수 있으니까. 그죠? 네. 그리고 이거 되게 좀 약간 수투 스타일 문제 아니냐? 예, 좀 예쁜 거 없냐? 아이, 마음에 안 드네 다. 이걸 할까? 응. 요, 요거, 요거, 요거. 이거 몇 개입니까? 세 개죠. 이렇게 하나, 이렇게 두 개, 이렇게 세 개요. 맞잖아. 그러니까 변곡점 피했으니까 두 개를 더 그을 수 있어요. 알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변곡접선이니까 여긴 두 개입니다. 이해하시죠? 아, 이쪽에 하나 더 있잖아. 그제? 예. 그리고 어, 요 밑으로 내려오면 다시 한 개입니다. 굉장히 수투 스타일의 문제였습니다. 그죠? 그러면 개수 변경 지점은 하나, 둘, 두 개밖에 없어요. 와, 대단하다. 씨발. 엔인데 지금 몇 개인 척 하는 거야? 양심 없는 거 아니야? <laughs> 양심 있으면 티 원 더하기 점점점 티엔이라고 써야지. 뭐 하는 거야 지금? 존나 양심 있어하네요. 예. 일단 그래서 n은 그냥 이입니다. 티 원은 ln 저기 저 값은 구해야 될 것 같은데, 그죠? 변곡접선이 필요합니다. 이를 도함수에 대입하면 얼마예요? 아무도 도와줄 마음이 없죠. 마이너스 사분의 일. 그 다음에 이 점 알아야죠. 이 얼만데? 여전히 도와줄 마음이 집에 안 갈래? <laughs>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ln 잠깐만 마이너스 삼 아니냐? 저 계산 좀 해봐. 얼마야 저거?
아이,
ln이 마이너스 이야? 음. 그러면 얼마 들어가야 돼?
마이너스 이분의 삼 그리고 플러스 ln이 있으면 돼. 맞죠? 아니, 이건 알아. 이 점 좌표 구할 거 아니야. 육 얼마야? 마삼 마이너스 ln이, 아, 플러스 ln이. 그제? 예. 그래서 ln 이 마이너스 삼 이거예요. 티투는 ln 육 마이너스 삼이죠. 그래서 두 배 티원 더하기 티투는 마이너스 십이 더하기 이 ln 이입니다. 그래서 p제곱 더하기 q제곱은 백사십팔. 사실 얘는 미적분보다는 수학투에서 훨씬 많이 나와요. 접선의 개수와 관련된 문제는. 그죠? 예. 굉장히 수투스러운 문제였다. 뭐 여기까지 하고 나머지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할 거고요. 과제는 블랙라벨 두 챕터 일단 추가로 냈습니다. 다 오답할 수 있을지 내가 확신이 없거든? 한 챕터 정도는 덜 해도 되지 않을까? 그리고 다음 주 실모는 난이도가 조금 높을 거예요. 미리 얘기했어요. 그래서 내가 문제 풀고 오답하는데 좀 시간이 걸릴 것 같다. 그러면 여섯 시부터 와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마치겠습니다.